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권리를 지키는 더 쉬운 건강과 생활 정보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예전엔 배가 평평했는데 요즘 이상하게 불러온 것 같아. 살이 찐 건가 했는데 체중은 그대로예요. 혹시 이런 변화 단순한 복부 비만이 아니라 복수 때문일 수 있습니다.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복수가 뭐길래 무섭나요? 복수, 뱃속에 비정상적으로 물이 차는 상태. 간에서 단백질을 만들어내지 못하거나 혈압 조절이 안 되면서 생김. 대부분 간경화, 간암 또는 복막염 등과 관련. 이. 살찐 것처럼 착각되는 증상들. 배가 점점 단단하고 둥글게 불러옴. 체중은 크게 늘지 않는데 복부만 점점 커짐. 숨이 찬 느낌, 식욕 저하, 소화 불량. 다리까지 붓기 시작하면 말초부종 동반 가능성. 삼. 왜 생기나요? 복수의 원인들. 간경화, 우리나라 오십에서 칠십 대 간질환 주요 원인. B형, C형 간염, 알코올성 간 손상, 심부전, 암의 복막전이 등도 원인. 사. 이렇게 구분해보세요. 복부비만과 복수. 촉감, 복부비만, 말랑말랑, 복수, 단단하거나 묵직. 체중 변화, 복부비만, 점진적 증가, 복수, 급격한 변화 없이 배만 나옴. 부기, 복부비만, 없음, 복수, 다리, 발목까지 붓기도. 자세, 복부비만, 누우면 퍼짐, 복수, 누워도 한쪽으로 쏠림. 오. 이런 경우엔 병원에 꼭 가세요. 갑자기 배가 불러오고 식욕이 떨어지고 숨이 차며 다리까지 붓는다면 간 초음파, 복부 씨티, 혈액검사 필수. 복수 원인 질환 파악 후 적극적 치료 필요. 육. 예방과 관리 팁. 과음 피하고 간 해독 쉬게 하기. B형, C형 간염 보유자라면 정기검진 꼭 받기. 나트륨 섭취 줄이고 단백질 보충. 복수 증상 있을 땐 절대 무리한 운동 금지. 간 수치 높다면 약 복용 전 꼭 의사 상담. 배가 나오는 걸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래라고 넘기면 안 됩니다. 복수는 간이 위험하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복부 불편감, 식욕 저하, 부종. 이런 신호가 오면 꼭 진료받아보세요. 초기에 잡으면 훨씬 나은 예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